보셨으면 뭐 여러분 이해하시겠지만 극 중에서 자네 같은 벗이 있지 않나 이런 대사가 있었잖아요. 네, 저 같은 경우는 그 벗 친구라는 그 것이 우리 둘 세종과 장영실의 그 관계, 네, 친구, 같은 꿈을 꾸는, 네, 그런 친구라는, 이 저 같은 경우는 그 뿌리 깊은 나무를 그때는 장영실에 대한 언급이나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. 근데 그 작품 하면서 혼자 품었던 생각인데, 아, 그러한 군주에게 세종 이도라는 분에게 있어서 친구가 있었다면 과연 누구였을까, 그런 생각을 했을 때 제가 그때 혼자 생각했던 게 장영실이다. 네, 그런 상상을 했는데 이번 천문이라는 작업에서 그것을 이렇게 풀어내서 개인적으로는 참 기쁩니다. 네.